안녕하세요. 에버그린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 수요일 아홉 시 미국 시간입니다. 어제 이 호텔에 묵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중정이 예쁘지 않나요? 상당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백 불 정도의 이 정도 호텔을 얻었다는 거는 기대 이상입니다. 어, 저희는 오늘 보스턴 시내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제가 여행하는 과정에서 보고 싶은 것이 유네스코 문화재, 그리고 자연유산, 그리고 세계 유수의 대학이었죠. 아시다시피 보스턴에는 세계 최고의 대학으로 꼽히는 하버드와 엠아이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학도 한번 둘러볼 예정이고요. 보스턴은 프리덤 트레일이던가요? 그 보스턴 시내에 그 trail을 따라다니면은 명소를 다 둘러볼 수 있다고 하니까 오늘은 한번 관광객 모드로 해서 쭉 한번 보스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스턴 시내까지 들어가는 데는 뭐 한 한 시간 정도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호텔이 이렇게 둘러보시면은 예쁩니다. 아주. 요 한쪽에는 요 식당이 있는데요. 아침을 여기서 먹을 생각입니다. 식당을 열어주기를 바랍니다. 호텔을 나왔습니다. 이제서야, 이제서야 보이네요. 이 호텔 바로 옆에 이렇게 호수가 있습니다. 하하. 여기 산책도 못 해보고 가네요. 참 예쁜 곳입니다. 스터브리지를 떠나서 보스턴을 향하는데요. 스터브리지가 보스턴 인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구십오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네요.
Watch out, vehicle on shoulder ahead.
지금 한 시간 훨씬 더 넘게 걸려서 지금 보스턴 근처로 인접했습니다. 이제 곧 보스턴 시내에 들어갈 수 있겠네요. 드디어 보스턴 시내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 보스턴 시내를 운전하고 있다는 사실이 신기하기도 하고 참 재미있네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보스턴입니다. 저희는 보스턴 Common Garage Public Garden에 차를 주차를 했고요. 이제 보스턴을 둘러볼 계획입니다. 하지만 아무 계획은 없습니다.
보스턴 사람들처럼 카먼 공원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서 샌드위치, 샌드위치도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보스턴 공원에서 현지인들과 함께 아침, 아, 아침이 아니군요. 점심때가 되어버렸네요. 점심을 먹습니다. 튜나 샌드위치와 샐러드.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제가 지금 몹시 배가 고픈 상태라 뭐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프리덤 트레일의 시작점에 왔는데요. 저기에 어, 블로그에서 보던 조형물이 있네요. 멀리서 보이던 조형물이 사랑의 힘을 상징하는 조형물인가 봅니다. 서로 안고 있는 모습이네요. 끌어안고 있는 상당히 큰 조형물입니다. 여기서 기념사진도 하나 찍어야겠네요. 멀리서 좀 한번 봐볼까요? 제 뒤로 보이는 게 보스턴 카먼입니다. 이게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퍼블릭 공원이랍니다. 이 여기가 조금 전에 봤던 그 사랑에 관한 조형물이 보스턴 트레일의 출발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저기 보이는, 제 뒤로 보이시나요? 저 황금돔이 보일 건데요. State House랍니다. 주청사 같은 역할을 할 것 같으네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두 번째 트레일의 두 번째 목적지입니다. 예전에 여행할 때는 낯선 곳에 가면은 도시의 지도가 가장 중요했죠. 요즘에는 구글 맵이 있으니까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는데요. 여기 프리덤 트레일을 걸으려고 하니까 인포메이션 센터에 이렇게 지도가 있습니다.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가지려고 하니 삼 달러네요. 궁하니까 하나 샀는데 상당히 비싸게 느껴집니다. 미국 독립이 천칠백칠십육 년이죠. 영국으로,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게. 그런데 이 State House가 만들어진 게 천칠백구십팔 년이랍니다. 거의 미국 역사와 함께하는 유서 깊은 건물이네요.
저 앞에 수륙 양용차로 보이는 거를 관광차로 활용하네요. 저희도 타보고 싶지만 타봐야 저는 잘 못 알아들으니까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네요. 대신 좋아하는 걸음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스테이트 하우스에서 파크 스트리트 처치를 따라가려고 합니다. 저렇게 프리덤 트레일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공원을 따라가도 될 것 같고요. 저기서 오래돼 보이는 이 층 버스가 지나가네요. 아, 이것도 관광버스네요. 오래돼 보이지만은 타보고 싶습니다. <laughs> 서울 시내 관광버스처럼 하루표를 끊으면은 아무 때나 순환하는 걸 타고 내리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파크 스트리트 처치입니다. 이 공원에 보니까는 노숙자와 또 약을 복용하는 듯한 모습도 보이네요. 지금 옆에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사람들 왁자지껄합니다. 파크 스트리트 처치에 왔습니다. 꽤 높네요. 네 번째 목적지인 그레니 공동묘지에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바로 여기인 것 같으네요. 교회 바로 옆에 공동묘지가 있습니다. 그레니 공동묘지입니다. 옛날 로마 시대에 공동묘지에 써있는 글귀가 있다죠. 오늘은 나, 내일은 너. 죽음을 항상 기억하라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때맞춰 교회에서 종소리가 들리니 경건해지네요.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라는 말이죠. 사람들은 자기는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지만 필부도 영웅도 죽지 않은 이들은 없죠. 여기에 묘비명이 보입니다.
이 사람들도 한때는 삶을 즐기던 이들일 것입니다. 왠지 공동묘지에 들어서면은 숙연해집니다. 프리덤 트레일은 이걸로 마치고 저희는 하버드 대학에 가보기 위해서 지하철을 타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전철을 타러 왔습니다. 저 맞은편에 전철이 지나가고 있네요. 외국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재미가 쏠쏠하죠. 캐나다에서 대중교통을 뭐 우버를 이용한 거 외에는 못했었는데 여기서는 전철을 한번 타보겠네요. 여기 공원 앞에서 지하철을 타고 네 정거장을 가면 하버드역이 나오네요. 반대 방향에서 좀 헤매다가 다시 잘 찾아왔습니다.